안녕하세요. 고소하게 구운 김에 따끈한 밥 한 숟갈, 생일 아침이면 으레 떠오르는 미역국 한 그릇. 이 음식들은 단순한 메뉴를 넘어 우리 한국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소울푸드와도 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히 몸에 좋다고만 생각해왔죠. 그런데 우리가 건강의 상징처럼 여겼던 이 친숙한 음식들을 50대를 넘어서면서부터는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봐야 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 김과 미역국이 정말 몸에 좋기만 한 걸까? 라는 질문에서 출발해 그 이면에 숨겨진 요오드와 우리 몸의 갑상선에 대한 과학적인 이야기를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누구나 쉽게 모두를 위한 건강포올. 당신의 건강 지금 어웬하세요. 구독, 좋아 부탁드립니다.
과학적 원리, 요오드는 어떻게 갑상선을 조종하는가? 우리 목에 위치한 갑상선은 매우 정교한 화학 공장입니다. 이 공장은 요오드라는 원료를 받아 티록신이라는 갑상선 호르몬을 생산하죠. 그런데 이 원료가 갑자기 너무 많이 들어오면 공장은 두 가지 상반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첫째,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유발하는 원리, 볼프 차이코프 효과입니다. 우리 몸은 갑자기 고농도의 요오드가 들어오면 호르몬이 과도하게 생성되는 것을 막기 위해 스스로 긴급 정지 스위치를 누릅니다. 일시적으로 요오드를 흡수하고 호르몬을 합성하는 모든 과정을 멈춰버리는 것이죠. 이것을 볼프 차이코프 효과 Wolff-Chaikoff effect라고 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며칠 안에 이 상태에서 벗어나는 탈출 현상이 일어나 공장이 정상 가동됩니다. 하지만 이미 하시모토 갑상선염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의 소인을 가진 분들은 이 탈출 기능이 고장 나 있습니다. 그 결과 긴급 정지 스위치가 계속 눌린 상태로 유지되면서 만성적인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즉, 좋은 원료를 너무 많이 주니 공장이 아예 가동을 멈춰버리는 역설적인 상황입니다. 둘째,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유발하는 원리, 요오드 바제도우 현상입니다. 저하증과 반대의 경우입니다. 갑상선에 이미 독립적으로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작은 혹결절이 있거나 그레이브스병의 소인을 가진 분들에게 과도한 요오드는 마른 장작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과잉 공급된 요오드가 통제 불능 상태인 갑상선 세포의 연료가 되어 호르몬을 미친 듯이 만들어내게 합니다. 이것을 요오드 바제도우 현상 Jod-Basedow phenomenon이라고 부릅니다. 공장의 일부 라인이 이미 과열 상태였는데 거기에 엄청난 양의 원료를 쏟아부어 폭주하게 만드는 셈이죠. 이처럼 요오드 과다 섭취는 누구에게나 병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기저질환이나 유전적 소인이 있는 사람에게 방아쇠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엔진이 서서히 멈추는 병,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구체적인 신체 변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우리 몸의 모든 신진대사 스위치가 하나씩 꺼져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 변화는 매우 서서히 전신에 걸쳐 나타납니다. 1. 에너지 대사 저하, 온몸에 물먹은 솜을 두른 듯한 피로감. 가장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이는 단순히 피곤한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갑상선 호르몬을 이용해 에너지를 만드는데 이 호르몬이 부족하니 세포들이 에너지를 만들지 못합니다. 잠을 10시간 넘게 자도 개운하지 않고 아침에 눈을 뜨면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루 종일 무기력하고 머리는 안개가 낀 듯 멍하며 집중력과 판단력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니 똑같이 먹어도 칼로리 소모가 안 되어 쉽게 체중이 불어납니다. 2. 체온 조절 실패, 뼛속까지 시린 추위. 신진대사는 우리 몸의 보일러입니다. 대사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는데 이 보일러 가동이 멈추니 몸에서 열을 만들지 못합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들은 쾌적하다고 느끼는 온도에서도 손발이 얼음장처럼 차갑고 한여름에도 스웨터를 찾게 될 만큼 극심한 추위를 느낍니다. 3. 심혈관계 변화, 느려지는 심장박동. 심장 역시 갑상선 호르몬의 영향을 받습니다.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심장박동이 서서히 느려지는 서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더뎌지면서 얼굴과 손발이 붓는 부종이 생기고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가 올라가 동맥경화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4. 피부와 모발의 변화, 푸석푸석하고 거칠어지는 외모. 피부 세포의 재생 주기가 길어지고 땀과 피지 분비가 줄어들어 피부가 매우 건조하고 거칠어지며 각질이 하얗게 일어납니다. 머리카락은 가늘어지고 윤기를 잃으며 쉽게 부러지고 빠집니다. 특히 눈썹 바깥쪽 3분의 1이 빠지는 것은 저하증의 특징적인 신호 중 하나입니다. 목소리가 쉬거나 굵어지는 변화를 겪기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브레이크 고장난 폭주기관차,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구체적인 신체 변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반대로 내 의지와 상관없이 몸이 24시간 내내 100m 달리기를 하는 것과 같은 상태입니다. 1. 에너지 대사 폭주. 먹어도 줄어드는 체중과 탈진. 기초대사량이 비정상적으로 치솟아 가만히 있어도 몸이 끊임없이 칼로리를 태워버립니다. 식욕이 왕성해져 평소에 두세 배를 먹는데도 살은 계속 빠집니다. 하지만 이는 건강한 에너지가 아니라 몸의 단백질과 지방까지 태워 소모하는 것이므로 극심한 피로감과 근육 손실을 동반합니다. 몸은 항상 흥분 상태이지만 정작 에너지는 고갈되어 탈진 상태에 이르는 것이죠. 2. 심혈관계 과부하, 터질 듯이 뛰는 심장. 과도한 갑상선 호르몬은 심장을 끊임없이 채찍질합니다. 안정시에도 심박수가 분당 100회를 훌쩍 넘는 빈맥이 나타나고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심방세동과 같은 부정맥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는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늘 가슴이 두근거리고 작은 활동에도 숨이 턱까지 차오릅니다. 3. 신경계 과흥분, 통제 불능의 불안과 떨림. 교감신경이 극도로 항진되어 늘 불안하고 초조하며 사소한 일에도 쉽게 폭발하는 등 감정 기복이 심해집니다. 신경이 예민해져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불면증에 시달리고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수전증이 나타나 글씨를 쓰거나 물건을 잡기 어려워집니다. 4.
안구 돌출, 그레이브스병의 특징적인 증상. 특히 자가면역 질환인 그레이브스병으로 인한 항진증의 경우 안구 뒤쪽의 조직에 염증과 부종이 생기면서 눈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안구 돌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눈이 뻑뻑하고 충혈되며 사물이 두 개로 보이거나 시력 저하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처럼 갑상선 기능의 이상은 단순히 피곤하다, 더위를 탄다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심장, 뇌, 피부, 정신건강에 이르기까지 우리 몸 전체를 뒤흔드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이제 우리는 김, 미역, 다시마의 풍부한 요오드가 특정 상황에서 우리 몸의 정교한 시스템을 어떻게 교란시킬 수 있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무조건적인 섭취보다는 내 몸의 상태를 먼저 살피고 현명하게 양과 빈도를 조절하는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포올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세요.